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대구에 있는 아파트예요. 대구시 북구 검단동에 있는 민들레 아파트라는 물건입니다. 토지와 건물이 같이 나왔고, 어, 토지 면적은 음, 일곱 평, 어, 건물 면적은 스무 평 중반, 초중반이 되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최초 감정가는 일억 이천만 원이 지금은 거의 육천만 원까지 떨어졌죠. 아파트 상태는 외관은 뭐 이제 칠을 한 지 얼마 안 되니까 깔끔해 보이고, 어, 계단식이 아닌 복도식 아파트로 추측이 됩니다. 그죠? 음. 삼백칠 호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연식도 조금 있어 보이죠? 네. 그렇고, 자, 아파트 내용을 한번 보면 육백팔십삼 세대의 아파트고요. 천구백구십일 년이니까는 삼십사 년 이렇게 된 아파트네요. 동화주택이라는 데서 지었습니다. 총 층수는 십오 층인데 우리는 아까 삼 층으로 기억되죠? 삼백칠 호 삼 층입니다. 자, 권리 분석 해보면, 어, 임차인은 표모모모 씨가, 어, 보증금 오백만 원 이렇게 살고 있네요. 대항력 표시는 따로 없는데 아마 그 소액 임차인이니까는 뭐 낙찰자랑 크게, 어, 부딪힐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근저당권 뒤로는 다 말소가 되니까는, 어, 크게 권리분석상 문제가 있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표 땡땡님 보면 전세권도 있죠. 어, 전세권도 있어 가지고, 근데 앞에 근저당권이 있기 때문에 이분의 전세권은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어, 전세권을 해서 이제 그 소액 임차인이 되면 그거 하기 때문에 임의경매보다는 훨씬 빨리 들어왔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은 크게 문제없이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자, 매각 물건 명세서 한번 보죠. 별 내용이 없죠. 넘어갑니다. 자, 현황조사서. 현장을 방문해서는 아무도 못 만났다. 전입세대 확인한 결과 전입자로 소유자 신용가 등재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임차인 이 사람은 지금 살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보니까. 그죠? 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아까 전세권자는 없을 수도 있겠군. 전세권자가 없으면은 저 오백만 원 못 받는데, 어, 이상하네요. 이 부분은. 하여튼 그렇고, 위치 한번 보죠.
자, 검단로라 해가지고 주위에는 보면 딱 봐도 이제 뭐 이제 어, 상업지구, 공단지구 안에 있는 그 반대편에 이제 주택이 조금 있고 빌라랑 우리 아파트가 그나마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제 뭐 회사 다니면 좋겠지만은 집 주위의 인프라는 뭐 썩 뭐 좋다고 할 수는 없다. 뭐 그래도 완전 시골은 아니니까, 그죠? 뭐 먹고 사는 거야 하겠지만은 대구광역시 치고는 위치가 그렇게 뭐 좋다고 평가할 수는 없겠죠. 뭐 집도 뭐 집 가격이 좀 싼 편에 속하니까 약간 그런 점은 포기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음, 가격을 한번 보죠. 그래도 천구백구십사 오천구백만 원. 타입이 하나밖에 없죠. <clears throat> 자, 매매를 보면 팔천오백만 원이니까는 어, 최저가 대비 가격은 충분히 어, 남길 수 있는 가격이고, 전세를 봐도 칠천만 원. 근데 이제 우리는 육천만 원 하고 있으니까는 플러스 투자나 어, 아니면은 그 투자금이 거의 안 들 수 있는 그런 물건에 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 거래된 거 보면 팔천오백, 팔천육백, 구천삼백이라 가지고 어, 팔천만 원 이상 거래되고 있으니까는 최저가 대비는 뭐 이천만 원 이상, 이천오백만 원, 뭐 구천만 원 팔 수 있으면 삼천만 원까지 나오고 있으니까는 이천만 원 이상만 나면은 충분히 음, 좋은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전세도 팔천, 칠천, 매매랑 임대랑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임대도 좋고 매매도 좋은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오늘은 대구시 검단동에 있는 민들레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매매 놓기도 좋고 어, 전세 놓기도 좋은 그런 물건이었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